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이름만을 찬양합니다. 네, 1월 21일 생명의 삶의 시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주님을 더 닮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함으로써 말씀 가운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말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위로를 얻고 더 나아가 우리의 심령이 변화하여 이젠 주님 주신 복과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 말씀은요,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오늘의 말씀 요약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산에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베드로를 비롯해 제자 중 12를 택하셔서 사도라 칭하십니다. 무리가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고자 유대 사방과 여러 지역으로부터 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네, 오늘의 본문 말씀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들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의 이 말씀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또 마음 가운데 새겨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지금까지 차례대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저자 누가가 쓴 누가복음과 또한 사도행전이 있죠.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가 있는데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특히나 이 누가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에 비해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라는 이 기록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도 예수님은 사도를 세우시기 전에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고 이 밤이 새도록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을 당시 이 모세의 역할을 감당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사도를 세우셨는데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12지파와 언약을 맺으셨던 것처럼 이제는 12 제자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우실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12 제자는 이 새로운 이스라엘로 예수님의 모습처럼 이 기도의 권능으로 이 세상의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는 자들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었죠. 자, 이제 17절부터 이후 49절까지 말씀을 보면 흔히들 말해 이 말씀을 평지 설교라고 부릅니다. 이 평지 설교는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율법과 같습니다. 이 새 율법이 적용될 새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 앞에서 병을 고치시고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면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 평지 설교의 대상은요, 1차적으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수많은 무리 가운데서 예수님께 특별히 부름받은 자들이었는데요. 이는 곧 제자들의 공동체인 교회가 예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냄받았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솥으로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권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반드시 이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가치관과 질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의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에 가는 그 넓은 길이 아닌 좁은 길을 교회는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가난하고 굶주리고 슬프고 또 미움받고 공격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주님이 주신 그 복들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함으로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더한 기쁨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 교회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요. 밖으로 불러 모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이 죄악된 세상에서 불러 모아진 구별된 거룩한 자들의 모임입니다. 따라서 이 예수님을 정말로 따르는 참된 제자들이 모인 곳이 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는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 다른 질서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무엇보다 비추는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선택하셨고 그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좁고 이 협착한 길로 부르셨습니다. 그 동일한 부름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는 것이 그저 복받고 편안하기만 한 것이라 생각해서 나는 제자 되기는 부담스럽고 그저 무리 중 한 명으로만 살아야겠다라고 말하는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서도 있진 않았었는지 함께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고 싶어는 하지만 주님 앞에 헌신하기는 싫고 주님과 관계 맺고 교제하기 싫어한다면 어떻게 주님과 함께 그 좁은 길을 걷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세상과는 반대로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가야 진정한 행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과 다른 가치관과 이 질서 안에서 살기를 기뻐하고 자랑스러워하십시오. 다른 것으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하심을 자랑하며 기뻐하십시오.
오늘도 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써 좁은 문, 좁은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마음을 결단함으로 이 믿음의 길, 진리의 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시며 다음에 적용 질문을 함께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출신도 성향도 다양한 이들을 불러 그분의 제자로 삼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그분의 제자로 또한 그분의 자녀로 세우셨습니다. 주님은 그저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태초부터 계획하시고 선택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살아온 환경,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향과 스펙, 이러한 것들을 보시지 않습니다. 주님이 보시는 것 단 한 가지인데요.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입니다. 오늘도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며 주어진 오늘의 질문과 또한 본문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강력히 권면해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을 통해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복음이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다른 복음이 사람을 즐겁게 하는 모순을 경계해야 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 진노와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한 선지자는 배척받았지만 평안을 선포한 거짓 선지자는 환대받았습니다. 공의 없는 사랑, 회개 없는 믿음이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성도는 다른 복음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삼가 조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악이 드러났을 때 단호히 제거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공동체를 지키는 길입니다. 네, 이것으로 1월 20일 생명의 삶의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모든 능력을 다 가지고 계심에도 제자 세우는 일을 앞두고 밤새워 기도하신 주님의 그 겸손함과 신중함을 본받기 원합니다. 하늘에 예비된 큰 상을 받을 만한 신앙인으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인해 미움받을지라도 기꺼이 인내하며 좁은 길을 가게 하옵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신다 하신 주님의 음성 붙들고 굳건하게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